자, 이번에는 기출문제 칠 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에이원에서 에프원 영역은, 자, 그럼 이렇게 블럭을 지정하면 되겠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은 여기를 누르면 되고, 바탕체 십팔 굵은 기울임꼴, 바탕체 엔터, 십팔 포인트 엔터, 굵은 기울임꼴. 자, 그 다음에 에이삼에서 에프삼, 에이삼에서 에프삼, 셀 스타일 강조색 이, 셀 스타일 강조색 이. 그 다음에 세로 가운데 맞춤, 세로 가운데 맞춤 이미 돼 있고, 그 다음에 씨사에서 디십오, 씨사에서 디십오는 어, 표시 형식을 쉼표 스타일, 그럼 여기 쉼표 스타일 여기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사에서 어, 이십오 영역은 사용자 지정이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셀 서식에 들어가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 표시 형식의 사용자 지정에 여기를 지우고, 자, 그 다음에 세 자리마다 콤마하고 천단, 어, 원자를 붙여라. 샵, 쉼표, 샵, 샵, 영, 따옴표, 원, 따옴표. 자, 그 다음 오 번 이오셀, 이오셀에 어, 메모를 삽입하라. 오른쪽 버튼 누르고 메모 삽입해서, 자, 여기서 마우스 클릭하면 안 되고 백스페이스로 다 지워버리고, 어, 효자 메뉴라고 메모를 삽입하고, 그 다음에 자동 크기 항상 표시. 자, 항상 표시는 메모 표시 숨기기가 항상 표시고, 자동 크기는 메모의 테두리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메모 서식에 들어가서 맞춤 탭에서 자동 크기를 해줍니다. 확인. 자, 그 다음 에이삼에서 에프십오까지는 모든 테두리. 자, 다 됐죠? 그 다음에 기본 작업 삼. 자, 여기에서 공연요금이, 자, 여기 조건이 나와 있네요. 공연요금이 이천 이상, 그리고 이면서가 나와 있고, 매매량이 천 이상. 자, 여기서 이면서는 and예요. 이 이면서를 하기 위해서는 and를 꼭 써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조건 위치가 여기 나와 있죠? 에이십팔에서 비십구. 자, 그럼 에이십팔 셀에서, 자, 에이십팔에서 비십구 여기에다가 조건을 써라, 그런 뜻이에요. 그럼 먼저 공연요금이, 그러면 자, 요 조건을 요 에이십팔 셀에다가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공연요금이 그러면 공연요금을 복사해서 에이십팔 셀에다 붙여넣기 하고, 이천 이상, 이만 원 이상, 그럼 여기다가 크거나 같다 이만 원 이상기호와 이만 원을 써줍니다. 이면서, 이게 같은 줄에 쓰는 거죠. and에 해당이 되고, 예매량이, 그럼 예매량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천 이상, 그러면 같은 줄에다가 크거나 같다 천을 써줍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어, 전체 범위는 여기가 되겠고, 그 다음에 조건 범위는 요 밑에 네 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여기 동일 시트에 에이 이십일 셀에서 시작하시오 그랬죠? 그럼 요 에이 이십일 셀이, 자, 여기가 데이터를 새로 만드는 위치가 됩니다. 자, 그럼 메인표로 아무데나 클릭하고 데이터 메뉴에 고급 필터에 들어가서, 자, 전체 범위는 구 분부터 삼까지 큰 표 전체, 그리고 조건 범위는 공연요금이 이만 원 이상이면서 예매량이 천 이상, 그 다음 다른 장소 복사 누르고 복사 위치를 클릭한 다음에 에이 이십이를 클릭하고 확인 누르면 완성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분석 작업 일 번. 자, 이건 시나리오예요. 자, 시나리오는, 어, 하기 전에, 어, 이름 상자에다 이름을 먼저 정의를 해야 돼요. 요걸 먼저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비 이십 셀, 자, 여기다가 비 이십하고 엔터를 치면 비 이십 셀로 가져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다시, 어, 회원 할인율, 회원 할인율 쓰고 엔터. 그 다음에 씨 이십 셀하고 엔터 치고, 자, 여기 가서 비회원 할인율 엔터. 그 다음에 아이 육, 십육 셀 엔터. 그 다음에 여기는 판매 총액 합계 쓰고 엔터. 자, 정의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메뉴에 들어갑니다. 데이터에 가상 분석에 시나리오 관리자. 자, 첫 번째 추가를 누르고, 자, 시나리오 이름은 할인율 인상, 할인율 인상. 그리고 변경셀은, 자, 여기에, 어, 변동이란 글자가 나와 있는데, 어, 요 변동이란 글자 왼쪽에 있는 것이 요게 변경셀이고, 변동이란 글자 오른쪽에 나오는 것이 결과셀이에요. 그래서 자, 요 두 개가 변경셀이 되고 요 한 개가 결과셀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변경셀이, 자, 비 이십, 씨 이십, 비 이십, 자, 요거 이름 상자에 한글이 나와 있어야 돼요. 씨 이십, 요것도 둘 다 나와 있죠? 그럼 요 두 개를 한꺼번에 선택을 하면 돼요. 확인. 자, 그리고 자, 여기 첫 번째 시나리오를 보면 할인율은, 어, 요, 요거 나와 있죠? 그래서 요 똑같이 써줍니다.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십오 퍼센트라고 써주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시나리오를 추가하기 위해서 추가 버튼을 또 누르고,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름은 할인율 인하, 그 다음에 여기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요거를 또 그대로 해주는 거예요. 할인율 인하. 변경 셀은 처음이랑 동일하기 때문에 건들지 않고 확인을 누릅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십 퍼센트, 퍼센트 기호 절대 생략하면 안 돼요. 오 퍼센트 하고 확인. 자, 그리고 마지막에 누를 버튼은 자, 요약 버튼이에요. 자, 요약 버튼을 누르고, 자, 그 다음에 이 변동이란 글자 뒤에 나오는 것이 요 아이 십육이죠. 그래서 요 위치는 아이 십육이에요. 요거 클릭해도 되고, 어, 직접 아이 십육이라고 써도 됩니다. 동일해요. 달러가 붙어도 되고 안 붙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자, 확인을 누르면 시나리오가 완성이 됐고, 그 다음에 분석 작업 일로 다시 가서 요 앞인지 뒤인지 꼭 봐야 돼요. 앞이니까 왼쪽에 오는 게 맞습니다. 뒤일 때는 오른쪽으로 끌어당겨서 요 위치로 옮겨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분석 작업 이 번. 자, 이번에는 피벗 테이블이네요. 그러면 일단 전체 범위를 선택을 하고 삽입 메뉴에 피벗 테이블 들어에 피벗 테이블로 들어가서, 자, 그 다음에 위치가 어, 동일 시트의 에이 이십이니까 어, 기존 워크시트의 이 위치를 에이 이십이로 하나만 선택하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집어넣는 거예요. 자, 여기서 어, 납품업체는 보고서 필터에 놓고, 자, 그러면 납품업체를 요 보고서 필터에다가 마우스로 끌어다가 집어넣으란 뜻이고, 자, 이걸 좀 줄여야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제품명은 행 레이블이라고 돼 있죠. 그러면 요 제품명을 행에다가 이렇게 끌어다가 집어넣으란 뜻이고, 그 다음에 납품일은 열 레이블로 처리하고, 그래서 여기서 납품일을 찾아서 열에다가 집어넣으란 뜻이고, 그 다음에 갑의 납품 수량과 납품 총액의 합계를 그랬죠. 그래서 납품 수량을 갑에다가 놓고, 그 다음에 납품 총액을 갑에다 밑에다 넣어야 돼요. 둘 다 합계로 돼 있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행과 열의 총합계는 표시하지 않는, 자, 그러면 요거는 어, 여기 피벗 테이블에 옵션에 옵션으로 들어가야 돼요. 자, 여기 피벗 테이블에 옵션에 옵션, 요 옵션에 들어가서, 자, 여기서 요약 및 필터에 들어가면, 자, 여기서 행과 열의 총합계는 표시하지 않는, 그럼 행도 끄고 열도 끄고 둘 다 끄란 뜻이죠. 자, 그리고 확인 누르면 이제 밑에와 오른쪽에 합계가 사라집니다. 자, 그 다음에 동일 위치의 에이 이십이는 처음에 우리가 할 때 했고, 자, 에이 이십이를 클릭하면 여기가 클릭되는데 그 위에 이렇게 자동으로 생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고서 레이아웃은 개요 형식. 자, 요 보고서 레이아웃은 개요 형식은, 자, 이건 디자인 메뉴에 보고서 레이아웃의 개요 형식을 선택해주면 이렇게 바뀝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납품 수량과 납품액의 합계는 셀 서식을 이용하여 표시 형식을 숫자 범위에 천 단위 구분기호, 천 단위 구분기호, 납품 수량과 납품 총액의 합계. 자, 그럼 요거를 이렇게 선택을 하고 오른쪽 버튼 누르고 셀 서식 들어가서 숫자에서 천 단위 구분기호를 켜주고 확인 눌러주면 완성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매크로로 가보죠. 자, 이 매크로는 첫 번째 이 도형의 위치를 먼저 어, 블럭을 지정합니다. 비 십이에서 씨 십삼까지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은 삽입의 도형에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 하고 Alt 키를 누르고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그리고 어, 텍스트는 총원으로 입력하고, 그래서 총원 쓰고 빠져나올 때는 이에스씨. 그 다음에 홈 메뉴에 가서 이 가운데로 안 돼 있죠? 세로 가운데와 가로 가운데를 둘 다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녹화할 차례예요. 개발 도구에 매크로 기록 버튼을 누르고, 자, 여기서 총원 매크로를 생성하시오. 그래서 총원 매크로를 써주고 엔터를 쳐줍니다. 자, 아이 사에서 아이 십이면 요 부분인데, 자, 학과별로 총원을 계산하라. 그러면 이걸 다 더해서 여기다 구하라는 뜻이죠. 그래서 첫 번째 숫자부터 마지막 숫자까지가 아니라 답이 나올 위치까지 선택을 하고 홈 메뉴에서 시그마 옆에 삼각형을 눌러서 총원 합계니까 합계를 선택해주면 자동으로 sum 함수를 이용해서 합계가 나오고, 바깥쪽을 클릭해서 블록을 끄고 개발 도구에 기록 중지를 눌러서 녹화를 중지시켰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도형에다 매크로 연결하기 위해서 도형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매크로 지정 누르고 방금 이름 입력했던 총원 클릭하고 확인. 그러면 연결이 됐어요. 자, 테스트 해보려면 요걸 원래대로, 원래 없었죠? 그래서 delete로 지우고, 자, 여기서 이거 누르면 안 돼요. 반드시 바깥쪽을 클릭하고 눌렀을 때 여기에 답이 나와야 돼요. 만약에 여기에 숫자가 영 나왔다 그러면 틀린 거예요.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 자, F, 자, 이 번 문제. 이 종이로 주어지기 때문에 화면에 문제가 주어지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자, 이번에는 어, 동일 시트의 이십이, 이십이에서 에프 십삼에 어, 단추를 넣어라. 단추는 개발 도구의 요 밑에 있는 삽입의 요 첫 번째 거예요. 첫 번째 단추. Alt 키를 누르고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취소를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에 텍스트를 서식으로 입력하고, 그럼 서식 쓰고 이에스씨. 자, 그 다음 매크로 기록할 차례죠. 매크로 녹화 버튼 누르고, 자, 매크로 이름은 서식 매크로를 생성하시오. 서식하고 엔터. 자, 이제 문제를 풉니다. 에이삼에서 아이삼, 에이삼에서 아이삼, 어, 채우기니까 홈 메뉴에 가서 채우기로 들어가서 표준색 빨강, 그 다음에 글꼴색은 여기죠. 그리고 표준색 노랑. 자, 그리고 바깥쪽을 클릭해서 블럭을 끄고 개발 도구에 기록 중지. 자, 그리고 이제 녹화가 끝났으니까 도형에다 연결할 차례죠. 도형에서 오른쪽 버튼 매크로 지정, 여기서 서식하고 확인. 자, 그럼 이제 원상 복구를 하고 실행을 해봐야 되죠. 테스트는 반드시 할 필요는 없어요. 채우기 없음, 자동, 바깥쪽 클릭하는 게 중요합니다. 실행하면 나왔죠. 자, 차트를 일단 클릭을 합니다. 자, 일단 일 번 여사원의 하반기 실적이 차트에 표시되도록 데이터 범위를 추가하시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상반기, 하반기 있고 사람은 여자만 나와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 필터를 눌러서 상반기, 하반기가 없네요. 자, 여기서 추가가 안 되니까 직접 선택을 해보죠. 자, 디자인 메뉴에 데이터 선택 있죠. 자, 선택을 할 때는 어, 사람 이름이 포함되는데 여자만 포함돼야 되니까, 자, 요렇게 일 번 상반기 하반기가 이 번, 그 다음 남자 두 명 빼고 여자 두 명의 이름 여기가 삼 번, 그리고 여기 상반기 하반기 숫자가 사 번, 그 다음에 여자 이름 하나가 오 번, 상반기 하반기 숫자가 육 번, 그리고 칠 번, 팔 번. 요 순서를 지켜야 돼요. 자, 그럼 어깨를 클릭하고 데이터 선택에 들어가서 다 지운 다음에, 자, 여기가 일 번, 여기는 그냥 블럭을 지정하고 두 번째 블럭부터 컨트롤 키를 누르고 블럭을 지정합니다. 컨트롤 누르고 요거 네 개, 그 다음에 여기 두 개, 네 개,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그리고 컨트롤 떼고 확인 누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똑같아, 똑같아졌죠? 자, 그 다음 이 번 차트 제목을 그림과 같이 입력하고, 그러면 일단 여사원 영업 실적 현황, 그럼 여기 차트에서 플러스를 누르고 차트 제목을 클릭하고 수식 입력줄에서 입력을 해줍니다.
엔터를 치면 적용이 되고, 자, 그 다음에 궁서체 주황 파랑이네요. 홈 메뉴에 가서 궁서체 엔터, 그 다음에 글꼴색이 주황색, 주황색, 그 다음에 채우기 색이 파랑색, 파랑색. 자, 그 다음 삼 번 왕조현 요소에만 데이터 레이블 값을 바깥쪽 끝에 표시하시오. 자, 이거는 숫자예요. 자, 밑에 보면은 자, 여기 숫자가 삼백오십일, 삼백구십이, 이게 데이터 레이블이에요. 그래서 두 번 해주면 됩니다. 자, 일단 얘를 한 번 클릭하면 전체 파란 막대가 선택이 되니까 어, 하나만 선택하기 위해서 일 초 있다가 다시 한번 클릭하면 하나의 파란 막대만 선택이 돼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데이터 레이블 추가 딱 클릭을 하면 숫자가 추가되죠. 자, 여기도 클릭하고 일 초 있다가 다시 한번 클릭하고 오른쪽 버튼 누르고 데이터 레이블 추가. 자, 그 다음에 사 번 세로축의 최대값을, 그러면 요 세로축이 여기죠. 여기를 더블 클릭해도 되죠. 그리고 최대값을 오백 탭키, 그 다음 단위를 백, 그러면 주 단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주 단위를 백 탭키. 그 다음에 차트 영역에, 그럼 요 차트 영역을 클릭을 하고 테두리의 그림자, 그럼 요 첫 번째 페인트 통을 누르고, 자, 여기서 그림자는 아 여기 요거네요. 요 그림자, 요 오각형을 누르고 그림자 눌러서 요 네모를 누릅니다. 그리고 어, 오프셋 대각선 오른쪽 아래, 자, 여기 바깥쪽 오른쪽 아래로 이름이 바뀌었어요. 자, 오른쪽 아래 여기 오프셋하고 나오죠. 자, 요걸 클릭하고 그 다음에 둥근 모서리 그랬죠. 자, 둥근 모서리는 요 첫 번째 채우기 및 어, 선, 요 페인트 통을 눌러서 테두리로, 테두리로 들어가서 맨 밑으로 들어가면 여기 둥근 모서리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완성이 됐나 비교를 해보죠. 자, 똑같이 됐습니다.